아, 자, 오늘 그랜드 파이널의 첫 번째 라운드 실버스톤 지피입니다.
그렇습니다. 영국에 있는 서킷입니다.
네.
자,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활주로를 만들었다가 이제 이것을 서킷으로 바꾼 서킷이에요.
음.
대영 제국이 전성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름빨이 남아있던 네, 영국이 네, 그때 만들어진 서킷인데, 자, 이 서킷은 정말 밸런스형 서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아, 자, 이어서 그리드 살펴드리죠. 김규민, 김영찬, 박윤호, 이상진, 임재혁, 전진환 선수가 그리드를 배정받았고요. 이어서 박치영, 김동영, 장우혁, 정현우, 강동혁, 백승원 선수입니다. 자, 김동준, 최준원, 강신홍, 박현준 선수, 출전을 하지 못한 박현준 선수가 마지막 그리드를 배정받았고, 자, 첫 번째 라운드 그랜드 파이널의 실버스톤 지피 일 라운드입니다. 지금 바로 열다섯 명의 선수들 출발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그랜드 파이널의 첫 경기입니다. 첫 단추를 꿰는 이 그랜드 파이널 선수도, 아, 김영찬, 김규민 빨라요.
자 역시나 초반부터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오는 김.
김규민 빨랐는데요? 아니, 스타트가 굉장히 빨랐던
네.
아, 지금 네, oversteer 나면서 충돌로 인해서 네, 이상진 선수랑 전진환 선수가, 아, 한 명이 지금 박지영 선수가 지금 순위가 많이 내려갔죠.
김규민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초반부터 좀 크게 뒤처졌던 선수가 보이긴 합니다만 뒤쪽 임재혁과 전진환도 충돌이 있었고요.
자, 임재혁. 자, 임재혁 선수가 좀 맞았어요.
자, 일단 김규민 선수는 일단은 네.
아, 쓰리 와이드.
자, 김동영과 지금 박치영 선수 쪽인데,
자, 박치영 선수는 지금 약이 바짝 올라 있거든요. 순위가 많이 지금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원래 예선 기록에서 있었던 위치는 탈환하고 싶어 할 겁니다.
네. 자, 안쪽 코너에 또 김동영이긴 한데 이거 그대로 장우혁이 좀 지나쳐 가는 느낌인데요.
네, 장우혁 노련합니다. 그냥 눈앞에 떨어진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예요.
자, 김동혁 바깥쪽으로
크게 돌면서 김동영이 다시 한번 자, 장우혁을 제쳐내고자 달려봅니다. 그리고 강동혁까지 합류해주고 있는데, 아, 이쪽 치열한데요.
자, 투 바이 투. 자, 실버스톤 서킷이 수준급의 선수들이 레이스를 하면 정말 보, 보는 재미가 있는 서킷이에요. 네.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쪽 구간은 완전히 뭉쳐가는 장면이 아, 지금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두 대, 세 대, 한 대 이렇게 마치 뭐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지금 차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좀 움찔할 만한 장면이 있었는데, 자, 장우혁은 계속해서 자, 앞쪽에 선수를 노려줍니다.
자, 장우혁 패자부활전에서 정말 모래주머니 달고도 잘 달리는 모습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렇죠.
산전수전 다 겪은 정말 베테랑 드라이버입니다.
자, 이거 전진환, 김동영 그리고 장우혁 선수까지 일단 칠, 팔 위로 포진되어 있는 선수가 바로 패자부활전 살아온 선수들인데, 아, 지금 계속해서 좀 공략을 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왔다 해서 뭐 멍에를 가지고 있거나 꼬리표, 태그가 달려있지는 않아요.
그럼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완전 동등한 동등한 이제 기준으로 조건으로 레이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그런 점 네, 유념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김동영, 박치영 선수가 일단은 피티피를 사용해 주면서 아, 다시 한번 좀 간극을 좁히고자 달려 나갑니다. 자, 순위 변동이 약간씩은 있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피티피를 삼 연속 슬라럼이 끝난 상태. 아, 지금 충돌할 것 같으니까 브레이킹을 마지막에
오,
그쵸.
세게 해줬고 박치영 선수, 네.
어허, 좀 흔들렸나요, 박치영?
잡아냈습니다.
자, 방금 조금 크게 흔들렸던 박치영인데 일단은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앞쪽에 위치합니다. 강신홍 선수의 앞쪽에 위치한 박치영입니다. 자, 일단 전진환과 김동영 선수는 아, 크게 바뀌지 않은 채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네. 아, 일단은 이번 라운드 웨이트가 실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선수들이.
쌍김 시대의 현역이죠.
그렇죠.
지금 현역이자 전설이자 레전드, 레전드이자 전설이자.
그렇죠.
자, 볼트킴과 김영찬, 김규민과 김, 네, 네, 김영찬.
자, 결국 그 어떤 수식으로도 이 두 선수를 설명하기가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느껴질 만큼 아, 대단한 두 명의 선수인데,
자, 강동혁 뺏기나요?
자, 십일, 이 위권에 있었던 장우혁,
자,
자, 자, 이거 계속 봐야겠네요.
김규민과 김영찬이 돼요. 자, 김영찬 일단 약간은 앞서 있고요.
자, 양 선수 둘 다 상대를 동실력의 드라이버라고 같은 팀이지만 그렇게 말하는 선수들이거든요.
함께 달려요. 다시 한번 김규민 약간 앞서갑니다. 일단 두 선수 모두 피티피 사용은 해주지 않고 있고요.
자, 자 이제 북랜드 레필드 레필드 코너.
주고받아요. 자, 바깥쪽 김영찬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 함께 달립니다.
자, 야, 이거 마치 오늘 뭐 이렇게 오늘 영화 찍자 이런 느낌으로 <laughs> 세팅한 것 마냥.
어허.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거든요.
자, 이 슈퍼레이스 삼십육 인 예선 컷만 해도 동네 권역에서 좀 놀, 날고 긴다는 사람들이 컷오프도 못하는 대회입니다.
자, 고, 네, 고속.
그렇죠.
이렇게 바짝 따라온다는 거는 일 등을 한번 일단 먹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동률이 날 가능성이 좀 있...
자,
자, 박윤호,
어허, 박윤호인데요.
박윤호!
박윤호 안쪽 코너
박윤호 in으로.
박윤호!
인코너인데요.
안쪽으로 완벽하게
자, 좋아요.
어허, 완벽하게 박윤호
김영찬을 넘어갑니다.
박윤호 이거 너무 좋았어요 지금.
넘어갔어요.
네, 찌르는 거 너무 좋았어요. 잘 찔렀다. 네.
어, 굉장히 환상적인 박윤호 선수의 바로 안쪽을 차지하는 장면이 있었고, 고정되리라 생각했던 상위권의 순위에서도 커다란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전진한,
다시 한번 중위권. 자, 전진환과 현재 김동영인데요.
전진한 김동영.
자, 이쪽 구간도 어, 한 단계라도 더 끌어올리기 위한 장면 자체를 아, 계속 좀 보여주고 있어요. 한 차례 좀 노려보나요?
자, in으로 다시 들어가죠.
자, 인코스 역뱅크인데요.
박윤호.
박윤호가 인코스로 김규민까지 넘어가는 상황.
어허, 이거 박윤호인데요. 아니, 박윤호 오늘 너무 좋은데요?
야, 박윤호 준비 오늘 많이 했네요.
자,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 탄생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 라운드에서 아, 이거 일 위를 완벽하게 노려보겠다라는 아, 전략적인 수가 좀 노려, 어, 느껴집니다. 박윤호.
자, 김규민, 김영찬 지금 무기를 사용할 시기를 지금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자, 장우혁, 장우혁
자, 장우영 인코스로
어, 장우혁 전진.
기가 막힌데.
어허, 크게.
완전히 나가서 이 단 옆차기로 들어갑니다.
아,
아, 이거 장우혁의 언급하신 대로 약간 이담여차기 같은 느낌이었는데 인코너 쪽을 노려봤던 장우혁인데,
<laughs> 예. 자, 월, 자, 지알 팔십육의 온보드 인캠이 나왔었고요. 자, 장우혁 선수 아웃코스로. 네.
그러면서 자, 일단 뒤쪽 다시 한번.
자, 차에 살짝 또 이제 많은 흠집이 좀 나 있지만 그래도 달리는 데는 큰 이상이 없습니다.
네. 자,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 장우혁인데, 자, 피티피도 이미 두 개를 사용한 장우혁 선수인데,
자, 장우혁 선수 정말 내가 유리한 자리, 내 레이스에 있어서 방해받지 않고 달리겠다.
어, 과감해요.
네, 규정 안에서 최대한 상대에게 압박을 주면서 자, 그런 모습.
그림 나옵니다.
야, 이 그림이네요, 그림.
네.
이렇게 달리기가 아니 공도에서도 이렇게 우리 친구랑 뭐 이런 그 공동 위험 행위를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맞추면서 달려보자 할 때 속도 맞추기 힘들어요.
네. 네.
네.
힘들죠. 이 다섯 명의 선수.
자, 이상진, 이상진,
예.
자, 이상진, 이상진.
김영찬을 한번 노려볼 텐데요.
노려보는데요. 자, 이상진도 역시나 좀 일 위를 노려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느껴집니다.
네, 할 수 있어요.
김영찬을 제쳐냈고 이상진이 삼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스무스하게 흘러 지나갔던 박윤호입니다.
자, 김규민 신경 쓰입니다. 이상진, 김영찬, 임재혁까지 같이 따라 들어오는 상황.
자, 김영찬, 이상진을 노리는데 임재혁까지. 자, 자, 살짝 앞쪽에 위치한 이상진인데,
자, 임재혁 선수, 임재혁 선수.
자, 크게 돕니다.
아, 지금 이상진.
자, 이상진 위험한
아하!
네.
상황.
빠져나가면서 결국 임재혁까지 치고 나갔어요.
자, 라인이 부풀었어요.
자, 이거 뭐죠?
오, 김규민,
김규민
김규민, 김규민!
김규민.
브레이킹 포인트 미스.
아, 이거 열두 번째 랩에서의 커다란 실수인데요?
세 대의 차량에게 추월을 줍니다.
아니 뭐 실수인 척인 건 아닌 것 같고 김규민 선수 제가 아까 저희가 인터뷰할 때 인터뷰에서 실수 안 하고 경기 중에도 실수 잘 안 한다고 했는데 제가 그걸 언급하니까 머피의 법칙처럼 실수를 해버렸어요.
그렇죠. 아니, 자, 살짝 살짝 다시 한번 이상진을 먼저 노려주고 있는 김규민이 돼요.
자, 남은 랩 두 랩밖에 남지 않은
자, 김영찬!
자,
상황에서 김규민이,
자, 김영찬도 피티피 사용. 김규민, 이상진!
살짝 슬쩍슬쩍 이상진이 아웃으로 밀어야죠. 이럴 때는 이상진 입장에서는. 자, 그러다가 자기 라인 타면서 자, 아 진입 속도 차이가 많이 났어요.
워호!
그런데 그런데 라인이 부풀죠.
자, 살짝 부풀었던 김규민의 라인인데, 자, 일단은 지나쳐 가는 듯 보이는데요, 김규민.
자, 아까 이 구간에서 실수를 한번 했었던 김규민이었는데 한 바퀴 만에 만회를 하면서 이상진을 다시 한번 제쳐나갑니다.
자, 제천의 김규민이 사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상진 계속해서 노려보고 있어요.
자, 아까 전에 데저트 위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박윤호가 이 정도의 거리를 벌린다면 찢어버린다는 표현을 썼었는데
아니, 이거 찢었는데요,
네, 찢었어요.
오늘 찢었습니다.
찢었는데요.
찢었어요.
체커기를 받아내는 박윤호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말 그대로 찢어냈던 아, 일 라운드의 우승은 박윤호 선수였습니다.